안녕하세요. 한빈쌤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be able to 역시 많은 분들이 정말 잘 알고 계시지만 막상 얘를 어떠한 상황에서 써야 되는지는 확신이 없는, 그래서 사용하기 조금 기피하게 되고 결국 실전에서는 잘 안 쓰게 되는 애죠. 그런데 문제는 얘가 원어민들에 의해서도 잘 안 쓰이는 거면 나도 크게 개의치 않겠는데 원어민들이 be able to, 예를 들어서 was able to, will be able to 이렇게 쓰는 거를 엄청 자주 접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번에 확실하게 마스터하자고요. 아, 원어민들이 이 be able to를 이런 의도로, 이런 vibe로 말하는구나를 확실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화면의 예문부터 한번 볼게요. 첫 번째 예문은 could가 들어가 있네요. I could succeed in my business. 밑에 거 I was able to succeed in my business. 우선 여러분, could 얘는 ability 능력을 나타내는 것뿐만이 아니고 possibility 가능성을 나타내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be able to는 ability만을 전달하거든요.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ability 능력 측면에서만 비교할 수밖에 없어요. 자, 일단 결론부터 빨리 말씀드릴게요. 지금 화면에 보시는 두 예문 중에서 아래쪽의 예문 was able to를 쓰는 이유는요. 정말 힘든 과정, 정말 많은 노력 끝에 무언가를 이루어냈다. 다시 말해서 이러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When you achieve something after putting a lot of efforts. 이러한 느낌을 전달하고플 때 be able to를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것도 하나 참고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단어가 긴, 그러니까 wordy한 표현을 쓰는 경우는요. 화자가 무언가 강조하고 싶을 때, amplify, 극대화하고 싶을 때 wordy한 표현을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가요. 뭐뭐 하기 위해서인 to versus in order to가 되겠습니다. 이거 저희가 이미 다뤘었죠. 제가 이번 영상, 지금 이 영상 마무리 인사드릴 때 추천 영상으로 띄울 테니까 시간 되시는 분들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이 예문으로 돌아와서요. 결론적으로 지금 화면에 보시는 예문을 비교할 때는요. 각각의 문장 앞에 even though it was very tough 라는 부사절을 하나씩 넣어보면 확실하게 비교가 되고 아, was able to를 이런 느낌으로 쓰는구나 라고 바로 답이 나옵니다. 제가 각각 한 번씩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위에 거예요. Even though it was very tough, I could succeed in my business. 크게 이상한 건 없어요. 자, 이제 밑에 걸 해볼 텐데 제가 좀 더 amplify, 좀 더 극대화시킬 거예요.
Even though it was very tough, I was able to succeed in my business. 사실 지금 이 두 예문은 완전히 똑같은데 could 그리고 was able to 이 차이잖아요. 제가 이 두 예문을 보여드리는 이유는요. 맥락을 보자 이 말이에요. 화자의 의도를 보자는 거죠. 아주 힘들었다라는 것을 전달하고 싶어 하잖아요. 이럴 때 원어민들은 열이면 열이 was able to를 쓴다라는 거죠. 왜냐하면 많은 노력을 들이고 힘든 과정 끝에 내가 성공했다라는 이 의도를 전달할 때는 was able to를 쓴다 이 말이에요. 자, 그럼 몇 가지 상황 더 가봐야 되겠죠. 우선 의사 선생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Look at this. All the things are completely gone. You've done a great job. 그러니까 환자분이 활짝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해요. I've been able to go through this situation thanks to you, doctor. 여기서도 여러분 be able to를 쓴 이유가 의사 선생님께서도 당연히 애 많이 쓰셨겠지만 환자분께서 그동안 얼마나 고생 많이 하셨겠어요. 그 병을 치료하기 위해서. 그렇죠? 그리고 중요한 포인트가 지금 이 예문에서는요. 의도 전달 측면 외에도요. In terms of tense, 그러니까 시제 측면에서도 be able to를 쓸 수밖에 없긴 하죠. 과거에서부터 지금까지 이 상황을 헤쳐나온 기간, 즉 과거에서 지금까지. 이거는 현재 완료를 써야 되는데 could는 단순 과거니까 안 되죠. 그래서 현재 완료를 쓰려면 어쩔 수 없이 be able to를 쓰고 여기에다가 비동사를 현재 완료인 have pp와 결합을 시키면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have been able to가 최종적으로 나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시는 예문은요, be able to가 가지는 의도적인 역할뿐만 아니고 영어의 시제라는 구조적인 요소, 이 두 가지가 접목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여러분, 제가 다음 영상에서 현재 완료 요거 제대로 한번 다뤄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황은 이런 거예요. 왼쪽에 있는 남성이 앞에 있는 여성을 엄청 오랫동안 쫓아다니는 거예요. 너무 좋아해가지고. 그래서 정말 헌신했어요. 여러분, 지금 남성의 뒤통수 머리 한번 보세요. 고생한 흔적이 보이죠? 그죠? 자, 남성에게 어떻게 된 거냐고 물으니까 이렇게 말합니다. 제가 한번 리얼하게 한번 해볼게요. When I saw her at first, I had a huge crush on her. 처음 봤을 때 완전히 반해버렸대요. 그래서 at that time, I did a lot of things like giving a ride or buying a fancy clothes. 시간, 돈, 많은 노력을 한 거죠. 그래서 결국엔 이러한 노력 끝에 결국엔 so I was able to date with her. 이렇게 된 거죠. 여기서 물론 so I could date with her. I could date with her. 이렇게 써도 상관은 없어요. 다만 강조하고 싶었기 때문에 I was able to date with her 를 썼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지금까지는 과거 was able to 였고요. 현재 I am able to do something 혹은 you are able to do something. 이거는 어떻게 어떠한 상황에서 주로 사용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상황은요. 엄마가 아들에게 용기를 북돋워 주는 상황이다 라고 가정을 해보자고요. 여러분, 아까 전에 제가 be able to를 설명을 드릴 때 극대화, amplify 라는 단어를 쓴 거 기억하시나요? 엄마의 감정을 실어서 amplify가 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Hey my son, you can do anything. Again, you are able to do anything you want. Alright? 첫 번째 you can do anything보다 더 감정을 극대화, 그러니까 강조를 하는 경우에 be able to를 쓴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런데 아까 전에 제가 일부러 you are able to do 이런 식으로 좀 끊어서 전달을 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 그러면 엄밀하게 따지면은요. Able 이게 형용사죠. 비동사 나오고 형용사 오고 그리고 그 able 형용사를 꾸며주는 to부정사가 온 구조거든요. 이거를 구분해서도 보실 줄 아셔야 돼요. 잊지 말자고요. 많은 분들이 be able to를 너무 하나의 통으로 알고 계신데 특히 현재 시제를 쓸 때는 이런 감성으로는 be able to를 절대 제대로 쓸 수 없다라는 걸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미래 한번 가볼게요. 친구에게 응원의 한마디를 한다라고 생각해 보자고요. I bet you will be able to make it. Believe in yourself, bro. 여기서도 사실 I bet you can do it 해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will be able to를 쓴 이유는 당연히 미래 플러스 능력을 나타내기 위해서 will can 이게 안 되기 때문에 will be able to를 쓰는 거, 이건 너무 당연한 얘기고요. 여기에 더해서 다시 한 번 더 극대화, 화자의 의도를 amplified 시키는 거. 이런 의도가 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 영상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사실 이번 영상에서는요, could가 주인공은 아니었어요. 그런데 could 얘는 정말 할 말이 많은 애죠. 그래서 이 could 편을 제대로 준비해 볼 테니까요. 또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저는 마무리 인사 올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영상 중간에 제가 설명드린 wordy 한 거 있잖아요. 그죠? 그거 비교한 거, wordy 한 거는 좀 더 강조를 하기 위해서 쓴다라고 했을 때 뭐뭐 하기 위해서 to versus in order to. In order to 이거는 도대체 언제 쓰는가? 이 영상 못 보신 분들은 꼭 봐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지금까지 핀셋 영어의 한빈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